프로젝트 아이디어가 많을 때 어떻게 정리할까요? 누가 뭘 말했는지 정리가 안 되죠? 이제 화이트보드를 사용해 볼까요? 화이트보드가 없다면 MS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세요. 학교 활동 수업에 활용 가능한 72가지 템플릿이 있어요. 브레인스토밍 템플릿도 있네요. 브레인스토밍의 설명까지 자세히 작성되어 있어요. 이제 회의할 주제를 템플릿 상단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친구와 함께 아이디어를 정리할 수도 있어요. 이 링크를 적용하고 복사해 보세요. 웹 브라우저를 열고 링크를 붙여 넣으세요. 공동 작업하는 사람의 이름이 나오며 함께 작업이 가능합니다. 아이디어 작성 시간이 끝나면 최선의 아이디어를 빠르게 선정해 보아요. 따봉, 웃음 표시, 어느 것도 상관없어요. 엣지 코파일럿과 함께 사용하면 인공지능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에 대한 추가 조언도 구할 수 있어요. 화이트보드의 메모 기능을 활용하여 인공지능의 아이디어도 정리해보세요. 화이트보드 덕분에 회의 끝! 인공지능은 덤입니다.